라딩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무사 키우기 동양 판타지 방치형 RPG. 또 새로운 노가다 키우기 게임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어떤 게임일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now. 빰빠밤 빠바바바밤. 무엇보다 재밌는 롸정TV. 아, 이렇게 머리 색깔도 바꿀 수가 있네요. 헤어스타일. 아, 이건 안되고 색깔만 바꿀 수 있나봐요. 회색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이름은 라정. 가자! 아, 중복된 닉네임. 그렇다면 라라정으로 가겠습니다. 자, 가자! 어느 한적한 병실 판타지 오덕 이모군. 헤헤, 병원생활 개꿀. 오늘도 그는 늘 그랬듯 만화에 푹 빠져. 빠지다 못해. 아니, 코피까지 흘리네. 뭘 본 거야 도대체? 학생! 나 죽은 건가? 무사님 정신 차리세요. 무사님. 응? 무사? 책 속에 들어가 버린다. 여긴 어디지? 난 병원에 있었는데. 말로만 듣던 이 세계. 어? 아, 그림이 왜 이래? <laughs> 아니, 이거 무슨 상황이죠? 오덕 이모군 이 세계의 무사가 되다. 다. 아, 보실까? 요딴 식으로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되네요. 요 녀석, 요 녀석, 요 진돗개 녀석. 아, 왜 이렇게 센 거야? 일단 공격력을 올려줘야겠죠. 오, 많이 올라가네. 자, 이제 한 방인가요? 요 녀석아. 아, 그래도 두 방. 일단 미션은 이런 식으로 받아주고, 체력도 올려주고, 체력 회복량 미리 이런 거 다 올려주겠습니다. 또 보상 받아주고, 또 받아주고. 어? 벌써 무기 소환을 하라고 하네요. 어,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그 전에 업적 모두 받아주고, 출석 체크. 아이, 깜짝이야. <laughs> 아이, 그림이 왜 이래? 일단은 다이아 500개 또 받아주고요. 아이, 벌써 이게 해작 게임 느낌이 나는데? 무기 한번 뽑아볼게요. 여기 확률 정보도 있는데 하급, 중급, 상급, 고급, 전설, 신화까지 있습니다. 근데 전설은 0.005%, 신화는 0.0001%. 절대 안 나온다, 그런 뜻이죠. 근데 뽑기 레벨이 올라가네요. 아, 그래도 확률은 그렇게 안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근데 7레벨 정도면 전설 정도는 뽑을만 한가? 아무튼 10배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상급까지밖에 안 나왔죠. 상급은 공격력이 453%. 아, 별로 안 올라가네. 일단은 장착해주고. 자, 보스 도전 해보겠습니다. 보스 어떤 녀석이야? 아니, 곰탱이 녀석 아니야? 자, 간다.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요 못생긴 녀석, 요 건방진 녀석. 끝났고. 야, 이거 다이아를 진짜 많이 주네요. 계속 다이아를 주잖아. 수련 포인트, 금화 획득량을 누리는 게 낫겠죠? 에, 모르겠다. 다 올려주자. 10.5% 됐습니다. 무공 개방하기. 아, 무공도 있어? 패시브 무공. 응? 아, 장비가 있으면 이 장비로 무공을 개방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너니?
어? 아니야, 그림이 왜 이러냐고. 아, 깜짝이야. 아니, 무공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그림이 나오네. 에이, 여러분들 저 이런 거 확대해서 보는 사람 아닙니다. 능력은 재사용 시간마다 공격 속도가 12% 증가합니다. 아니, 뭐 그렇게 좋은 것 같지도 않은데? 어? 야, 뭐야 이거.
아, 자세히 보기 누르니까 그림이 자세히 보기가 되네. 일단은 장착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개방을 해주면 이번에는 재사용 시간마다 공격력이 16% 증가합니다. 뭐야, 최대 중첩이라는 것도 있네요. 그럼 16%씩 10번이 올라간다는 얘긴가? 뭐 아무튼 장착해주고, 유량이라는 곳을 클리어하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죠? 그냥 잡으면 되는 거 아닌가? 요 녀석, 요 녀석, 요 머머리 녀석들아. 보스도 있어. 보스는 산적이네요. 오도도도도도 뚜샤 뚜샤 뚜샤. 요 녀석, 요 녀석, 요 나쁜 녀석. 야, 이거 진짜 보상이 개꿀이네. 아니, 다이아를 650개씩이나 줘? 나 피 없는데, 피 없는데 죽는다. 아, 죽었어. 아, 업그레이드를 너무 안 했구나. 공격력을 쭉 올려주고요. 와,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65래. 수련 포인트는 그만 획득량 계속 일단 올려볼게요. 자, 다시 보스 도전이다. 내가 돌아왔다, 요 녀석. 나의 검을 받아라. 호돗 호돗 호돗. 오, 엄청 세졌어. 5방. 자, 또 이번에는 다이아 950개. 와, 아니 왜 이렇게 해져요? 야, 이런 식이면 뽑기 엄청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게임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은데 캐릭터가 좀 많이 작네요. 왜 이렇게 작게 만들어놨지? 그리고 지금 공지에 보니까 쿠폰도 있습니다. 이거 다이아 얼마씩 주는 거지? 단빵빵. 자, 몇 개인가요? 오! <laughs> 15,000 다이아? 그리고 뭐 이상한 것도 좋습니다. 썩소. 이번에는 아, 똑같이 주네요. 야, 순식간에 다이아 3만개나 얻었네? 그리고 인기순위 5위 기념으로 쿠폰이 또 하나 있는데 무사 파이팅. 좋았어. 다이아 10,000개 또 얻어주고.
구독.
야, 다이아가 5만개가 됐습니다. 마침 이번에 장비 뽑기를 하라고 하는데, 아니 뭐야, 지금 보니까 30회 소환권이 7장이나 있네요. 오, 대박이다 대박. 야, 좋은 거 하나 안 나오려나? 아, 근데 확률이 좀 낮아가지고 합성이 있나요? 합성으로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오, 고급 하나 나왔다. 고급이면 아, 또 고급. 아, 합성을 할 수가 있죠. 일괄 합성. 오, 자동으로 합성이 됩니다. 자, 고급 적철도 공격력이 아, 많이 안 올라가네. 아니 왜 이거밖에 안 올라가지? 일단 장착. 오, 그래도 지금 업그레이드를 안 했는데, 우와, <laughs> 보스 3방이네요. 아니 무기빨이 그래도 좀 좋은 건가? 요 녀석, 요 녀석 5방이다. 아, 이번에는 광고를 보라고 하는데 광고 버프란 게 또 있네요. 금화 획득량, 장비 획득량, 경험치 획득량, 강화석 획득량을 올려줍니다. 아, 공격력을 올리는 게 아니구나. 자, 일단 광고 봐주겠습니다. 다 봐줬고 다이아 1150개 또 받아주고. 자, 지금 다이아가 55,000개 정도가 됐는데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장신구는 능력치가 뭐였죠? 아, 체력하고 체력 회복량 이것도 좀 뽑아봐야겠네요. 아, 근데 지금 또 보니까 장신구도 30회 소환권이 7개나 있어요. 야, 완전 개꿀을. 7번 다 뽑아보겠습니다. 다 뽑아줬고, 아, 좋은 건 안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일괄 합성 다 해주고, 또또또또또 제일 좋은 게 체력 회복량 453%. 자, 그러면 무기 뽑기 갑니다. 이거 엄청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은 거 하나 맞더라, 하나 맞더라.
언제 줄 거니, 언제 줄 거니? 나올 거면 바로 나와버리자. 일단은 레벨을 좀 올려봐야겠네요. 좋았어. 2렙 됐는데, 레벨별 보상이란 것도 있습니다. 그냥 무기를 주네요. 와, 이거 레벨만 올려도 개꿀이네. 뽑기 많이 해주자. 3렙 갈 수 있을지. 오, 엄청 빨리 뽑힙니다. 다이아 다 써, 다 써, 다 써. <laughs> 그냥 다 썼고. 아, 그래도 3렙이 안 되죠. 지금 무기는, 아, 전설은 안 나왔어요. 이거 합성해도 택도 없겠죠? 자, 일괄 합성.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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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무것도 안 된 것 같은데? 에이, 일단 장착해주고. 그리고 잠깐만, 장비를 저렇게 얻었으니까 무공을, 그렇죠, 개방을 시킬 수가 있죠. 무공 개방. 2보 이내 모든 적들에게 300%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요거는 또 뭔가요? 4보 이내 모든 적들에게 2초간 어쩌고저쩌고 데미지를 입힙니다. 근데 이거 장착할 칸이 없는데 <laughs> 이거 언제 열리는 거야? 아, 레벨 50 달성 시 자동 개방. 신석을 쓸 수도 있는데 택도 없네요. 에이, 나중에 써야겠다.
롸정TV!
지금 미션을 클리어했더니 대사가 하나 뜨는데, 무슨 일로 문파 임무에 나오신 거죠? 이런 거에 관심 없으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내가? 내가 관심이 없다고 했었나? 여태까지 무사님은 임무에 관심이 없다고. 갑자기 몬스터가 나타났다. 뒤를 잘 봐야지. 방심하면 당한다고. 뭐지? 게을렀던 무사님이 맞다고? 아이, 대사가 좀 재미없네요. 그냥 넘기겠습니다. 아! 진서연이 제자로 추가되었습니다. 오! 갑자기 제자? 제자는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수련을 보내서 뭐 재료 같은 거 얻어오는 건가? 아, 그러네요. 24시간짜리 보내놔야겠다. 예, 옆에서 같이 공격해주는 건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었어요. 아, 다음 미션은 제자 수련 보내기인데 지금 먼저 보내놔가지고 이거 취소도 안 됩니다. 아, 24시간짜리 보내놨는데 이런 미션은 그냥 클리어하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아무튼 다이아가 지금 2000개 정도 더 생겼는데 마지막으로 소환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요번에는 아, 자, 10회 한 번 더. 아, 이번에도 안 나왔어. 그러면 30회 소환 광고 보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30개 뽑기면 개꿀이네. 아, 근데 이것도 30분을 기다려야 되네요. 아, 그냥 3번 하게 해주지. 광고 봐준다는데. 합성을 해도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는 없겠죠. 아, 역시 안 되는구만. 자, 오늘은 이렇게 무사 키우기 한번 해봤습니다. 첫날부터 다이아를 이렇게 많이 주다니 또 하나의 갸해자 게임이 출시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재밌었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친구 라장이었습니다. 굴라.